테슬라가, 야, 마이크로소프트 이거 지금 미쳤는데?
엔비디아를 제외하고 급등한 주식들.
테슬라. 테슬라 팔아버려? 아, 지금 팔까? 400인데?
어, 뭐야.
나 구글이구나.
아,
아, 나 테슬라 팔았구나. 아이씨.
그러면은 나는 마이크로소프트 다 사야겠다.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지금 안 좋지 않아? 지금
오!
오른쪽에.
야, 사자마자 올랐어.
월마트?
아니, 마이크로소프트 사자마자 올랐어.
좋겠다.
잠시만요. 뭐 사야 되지? 그냥 일주기만 다 사볼까? 일주기. 일주기.
테슬라를 팔아야겠다.
85. 일주기.
새로운 주식 전략을 세운 엔더키드.
일주기. 일주기. 지금 월마트가 580이야.
진짜? 미쳤네. 어, 그걸 올랐다. 아, 애플 진짜 미치게 하네.
월마트 팔아볼까?
나도 지금 파는데.
이사 갑니다, 저는.
제가
오고 월룸.
제일 먼저 고급 원룸으로 이사한 엔더키드요.
오케이. 나도 이사 갑니다.
와.
오, 구글 90% 올랐네. 어.
아, 몇 주 샀나, 몇 주.
1주.
오!
아.
<laughs>
닭갈비 먹고, 닭갈비 먹고 일하니까 그렇지.
이렇게 프릴레인의 사망과 함께 녹화는 끝이 났다.